1월 16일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안녕하세요. 민수기 9장 15절부터 23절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입어 이집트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가나안으로 가야 합니다. 그러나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진짜 목적은 제사장 나라로 삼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싸울 준비뿐만 아니라 제의적인 준비도 필요했습니다. 제사장의 위임식처럼 이스라엘 민족은 성결의 준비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 준비의 과정은 레위인의 성별과 유월절 준수입니다. 레위인의 성별은 민수기 8장이고 유월절 준수는 9장입니다. 민수기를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가장 많이 반복되는 표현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고 모세와 아론은 말씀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말씀 대신 명령하셨다고 표현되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시면 매우 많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민수기 8장에서 레위인을 성별하는 과정이 조금 복잡하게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먼저 순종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와 아론의 지시에 따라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삼길 원하십니다. 이 주제가 민수기 9장에 아주 잘 나옵니다. 민수기 9장 1절부터 14절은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는 장면입니다. 첫 번째 유월절은 애굽을 떠나기 직전에 지켰습니다. 두 번째 유월절은 출애굽 둘째 해 첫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절기 지킬 기한을 정확히 정해 주셨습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과정에서 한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시체로 인해 부정하게 된 사람은 유월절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모세는 이 어려움을 혼자 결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정하게 되어 절기를 지키지 못한 자들에게 한 달 뒤에 다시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매우 유연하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식대로 지켜야 합니다. 만약 유월절을 지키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9장 13절을 보니 백성 중에서 끊어지는 징계를 받습니다. 그러니 순종이 아니면 쫓겨남 밖에 없습니다. 민수기 9장의 마지막 단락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주제를 다룹니다. 훗날 이스라엘이 광야를 통과할 때 어떠한 기준에 따라 이동했는지를 보여주는 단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 단락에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르면 이스라엘이 이동하고 구름이 머물면 이스라엘도 그 자리에 머무는 방식으로 이스라엘은 철저히 순종했음을 강조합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임재는 가시적으로 나타납니다. 보이지 않으시는 초월적 존재이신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 모양으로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위험이 도사리고 생존이 위협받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가리킵니다. 15절부터 23절을 살펴보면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구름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구름과 불 모양 같은 것이 낮과 밤에 이스라엘을 보호하였는데 불 모양 같은 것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해석을 하면 이스라엘은 낮에만 행진합니다.
밤에 많은 사람이 이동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낮에 이스라엘을 보호했던 구름이 움직일 때 그들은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다른 한 가지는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던지 움직이던지 이것을 여호와의 명령으로 인식했다는 것입니다. 구름이 움직이거나 멈추는 현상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명령에 따랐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렇습니다. 민수기 전체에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라는 표현이 9장에서 가장 많이 나옵니다. 한글 성경에 명령으로 번역된 단어는 주로 세 가지 히브리어 단어가 쓰였습니다. 말하다, 명령하다, 입이란 단어입니다. 히브리 단어 이 세 가지를 모두 명령으로 번역하고 있는데 그 의미는 하나님에게서 나온 말씀으로 동일합니다. 해석하면 광야 생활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순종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이 움직일 때 더더욱 하나님께 순종해야 했습니다. 약속의 땅이 저기 있으니 움직이자, 서둘러 가보자 이런 식의 행동은 있을 수 없습니다. 마지막 23절은 9장 전체의 요약입니다. 제가 23절 한번 읽겠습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진을 치고 움직이는 모든 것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은 시내산 언약에서 주어진 율법인 토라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삶으로 살아야 할 규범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며 주셨던 토라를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습니다. 여기서 직임은 명령의 의미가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23절에 세 번 사용된 명령, 이 단어는 모두 입이란 단어입니다. 입으로 바꿔서 읽으면 여호와의 입을 따라 진을 치고 여호와의 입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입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광야 생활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입만 쳐다보고 따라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비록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이었지만 위험이 도사리고 생존이 위협받는 광야에서 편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평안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는 여호와 하나님의 입을 통해 주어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호와의 입을 주목하고 있나요?
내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것이 무엇이든 내가 주목하고 있는 대상을 여호와 하나님의 입으로 옮기는 하루 되시길 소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진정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보호하실 것입니다. 아멘.